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테이블의 참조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려면 이 세 테이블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여기 과목 테이블이 있고요. 이 과목 테이블에 키에 해당하는 칼럼이 과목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었죠. 그리고 학생 테이블이 있는데 이 학생 테이블의 키에 해당하는 것은 학번이라는 이름의 칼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출석 확인 테이블은 우리가 따로 키를 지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AppSheet에서 보면은 AppSheet가 자동으로 데이터에서 행의 수를 알 수 있는 row number라고 하는 칼럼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게 AppSheet가 자동으로 만들어준 칼럼인데 virtual 칼럼이 아닌 거는 저도 약간 의아한 부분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virtual 칼럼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AppSheet가 자동으로 row number라고 하는 칼럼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row number를 키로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은 행 번호를 키 값으로 설정했다라고 하는 경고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기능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로 진행을 한 것이고, 샘플 앱에서도 보면 이 출석 확인에 행 번호에 해당하는 row number가 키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한 에러 메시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석 확인 테이블은 row number 행번호가 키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이 출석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과목을 듣는 학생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과목 테이블을 참조해서 가지고 왔죠. 그리고 학생이 출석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학번을 참조했고요. 또 이 학생이 어떤 과목을 듣고 있는지 나타내기 위해서 학생 테이블은 이 과목 테이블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참조 관계를 나타내는 선이 이렇게 엉키면 안 되는데요. 제가 처음부터 테이블의 위치를 좀 잘못 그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내용을 잘 이해해 주시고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은요. 이렇게 어떤 테이블이 다른 테이블을 참조하게 될 때요. 표현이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참조를 당하는 테이블에 누가 자신을 참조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과목 테이블은 출석 확인 테이블과 학생 테이블이 각각 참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을 참조하고 있는 학생 테이블의 정보와 출석 확인 테이블의 정보가 자동으로 과목 테이블에 추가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앱에서 이 데이터 메뉴에 있는 과목 테이블을 선택해 보면 칼럼을 선택해야겠죠. 다시 과목 테이블을 열면 우리가 만들지 않은 두 개의 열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을 참조하고 있는 학생 테이블의 정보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을 참조하고 있는 출석 확인 테이블의 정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앞에 편집을 의미하는 연필 모양 아이콘이 위에 우리가 직접 만든 column과는 다른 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AppSheet가 자동으로 만든 이 칼럼을 가상 칼럼, 그러니까 virtual 칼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virtual 칼럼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virtual 칼럼은 AppSheet가 자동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AppSheet를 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은 가볍게 흘려들으시고 나중에 이 참조 관계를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을 때 그때 다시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테이블에서 나를 참조할 때 AppSheet가 자동으로 나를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의 정보를 추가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식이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 수식을 클릭해서 내용을 확인해 보면 이런 관계를 이용해서 필요한 정보를 가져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이 오른쪽 테스트 화면을 클릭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여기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수식에 있던 이 의미가 이 AppSheet에서 사용하는 select라는 함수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일공일공일, 일공이공이, 일공일공삼이라는 세 개의 학번을 반환해 주었습니다. 여기 이 select 함수는 AppSheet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는 굉장히 중요한 함수이기 때문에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는 것으로 하고 지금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무튼 다른 테이블이 나를 참조할 때 AppSheet는 이런 관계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나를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의 정보를 추가해주고 그 내용을 detail view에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 결과는 음악이라는 과목을 선택한 세 학생에 대한 정보를 과목 테이블의 detail view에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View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어떤 과목을 선택했을 때 detail view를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다른 테이블이 나를 참조하고 있다면 AppSheet는 나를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의 정보를 이렇게 정리해서 내 detail view에서 볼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음악 과목을 선택한 수강생들의 정보가 이 detail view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detail view에서 보여지는 나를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의 정보는 inline view라고 합니다. 이 inline view는 참조 관계가 만들어질 때, 즉 어떤 테이블이 다른 테이블을 참조하게 될 때 AppSheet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Detail view와 form view는 테이블이 만들어질 때 동시에 생성되지만 이 inline view는 데이터 타입을 reference 타입으로 설정하면서 참조 관계가 만들어질 때 그때 자동으로 생성되는 view입니다. 여기 유엑스 메뉴에서요. 지금 학생 테이블이 과목 테이블을 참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학생 테이블에 가보면 학생 inline이라고 하는 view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목 detail view에서 보이는 학생 정보에 해당하는 내용은 나를 참조하고 있는 테이블이 이미 view를 만들어서 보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과목을 선택했을 때 보이는 detail view에서 여기에 있는 inline view는 여기 학생 inline이라고 하는 유엑스에 가서 설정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타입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학생 inline view를 클릭해 보면 현재 테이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 detail view에서 보이던 학생 inline view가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보였던 것이고요. 이걸 deck 타입으로 바꾸게 되면은 다시 과목 메뉴에 가서요. 과목을 선택하면 이번에는 샘플 앱과 동일한 형태로 detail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참조관계와 detail view에서 보이는 inline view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굉장히 장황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다면 가볍게 흘려들으시고 나중에 이 내용이 필요할 때 다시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대략적인 개요를 이해하고 싶을 때는 여기 이 그림을 보시면서 제가 다시 조금 수정했는데요. 테이블 간의 관계를, 그러니까 화살표를 조금 수정해서 얽히지 않게 표시했는데요. 이 테이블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서 개념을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샘플 앱에서 course detail의 일반적인 설정들, 그러니까 과목 detail view의 일반적인 설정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main image는요, 이미지 칼럼에 있던 링크 주소를 이용해서 과목 이미지를 가져온 것이고요. 이걸 만약에 없음으로 설정하면 과목 이미지가 사라지게 되죠. 다시 이미지로 설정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header columns인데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미지 위에 과목 이름이 하이라이트로 표시되고 있어요. 다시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Quick Edit column이라고 하는 건 이 detail view에서 해당 내용을 바로 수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Add 버튼 클릭하고요. 지금 description이 선택되어 있는데 보시면 과목 상세 설명에 해당하는 내용을 이 detail view에서 바로 수정할 수 있게 되어 있죠. 다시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 column order요. 이거는 여기 detail view에 보이는 column들의 순서를 의미하는데요. 제일 위에 과목이 있죠. 그래서 과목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 과목에 대한 상세 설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세 설명이 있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이 바로 학생 테이블에서 만든 inline view인데요. 이렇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display mode는요. 아래 설명을 보면 열 데이터를 표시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No Headings라고 되어 있는 걸 Automatic으로 바꿔볼까요? 클릭하면 여기 Emulate에 보면 inline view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보여줍니다. 현재 학생이 세 명이기 때문에 학생 수에 해당하는 숫자 삼을 표시해 주었네요. 다시 No Headings로 돌려놓고요. 그 아래 이미지 스타일은 fill로 해볼까요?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크게 나타나고요. 다시 fit으로 돌려놓겠습니다. 밑에 한 화면에 보여지는 최대 행수를 의미하는데요. 일로 해볼까요? 자, 그럼 학생 한 명만 보여지죠. 다시 오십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기본적인 설정은 다 된 것 같고요. 제가 만들고 있는 New Attendance 앱에 가서도 동일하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설정을 제가 맞춰 놓은 상태이고요. 여기는 샘플 앱에서 오십이었는데 뭐 학생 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오로 설정해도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참조관계, 디테일 뷰, inline view를 모두 설명드렸고요. 이 샘플 앱에서 보시면 여기 inline view에서 생소한 모양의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은 어떤 버튼이냐면 출석 확인을 하기 위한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요. 위에 동기화 되는 거 보이시죠? 이 학생이 출결 사항이 Spreadsheet에 기록되면서 이 버튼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출석 체크한 학생을 다시 출석 체크한다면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의 출석이 확인되면 출석 확인을 위한 이 액션 버튼이 사라지도록 설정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자동으로 출석 확인을 할 수 있는 액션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